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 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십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십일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십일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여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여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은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 아니하리라. 죽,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라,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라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패, 곧 패함에 내 말을 지키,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을 안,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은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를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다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선한 목자를 버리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대적, 대적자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먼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잡혀 죽을 양떼의 목자 노릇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은총과 연합이라는 두 막대기로 양들을 돌보지만 다른 목자들과 갈등이 발생되고 양들로부터 미움을 받아 그 양떼를 무지한 목자에게 남겨두는 역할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의 조금 난해한 본문 가운데 하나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과 사 절에서 십칠 절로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본 단락은 구원받은 에브라임 족속이 들어가게 될 풍요의 지역인 레바논과 바산에 대한 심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목자들을 향한 심판으로 문을 닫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백향목, 잣나무, 상수리나무 같은 것은 아주 귀하고 강한 나무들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그것들은 권세자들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레바논의 문을 열어 불이 그것을 먹게 하고 그들에게 울부짖는 것을 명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백성을 목적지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이방의 대적들과 부패한 지도자들을 무력화하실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지하게 다루었던 대적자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블레셋과 앗수르의 오만, 오만뿐만 아니라 요단의 오만 역시 심판하실 것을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부터는 선지자에 대한 목자의 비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선지자 스가랴를 자신에게, 스가랴 자신에게 주어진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스가랴, 즉 목자에게 잡혀 죽을 양떼를 목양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양의 주인이 양들을 죽이지만 그들이 값을 주고 산 것이기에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그 양을 판 자들은 자신이 부요하게 되었기에 여호와를 찬양한다라고 비꼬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양들을 파는 자들과 사는 자들은 당시 유다 백성들을 좌지우지하던 주변의 강대국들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양들은 이익은 자신들의 이익을 얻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에게 고용된 목자들은 양들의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전혀 상관치 않았다라는 겁니다. 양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 상응하여도, 그에 상응하여도 자신도 그 땅의 주민들을 다시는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사람을 그의 이웃의 손에 또한 그의 왕의 손에 넘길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상황에 목자인 선지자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임으로 여호와께 받은 자신의 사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의 손이 여전히 그들을 향해 펼쳐져 있다라는 것을 선지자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떼를 목양하기 위하여 두 막대기를 취합니다. 하나는 은총, 하나는 연합이라는 막대기를 취하여 양떼를 목약, 목양합니다. 목자가 취한 막대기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지금 그, 지금까지 그들을, 그들의 백성을 목양하신 모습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은총과 그분의 백성들 가운데 두신 연합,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 사는 생활을 목자의 취한 그 두 막대기를 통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목자는 팔 절에서 목양이 아닌 다른 목자들과의 갈등과 충돌을 보고합니다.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세 명의 다른 목자들을 끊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한편으로 다 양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자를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구 절에 더 이상 맡겨진 양떼와의 관계는 긍정적으로 발전하지 않게 되고 더 이상 목양을 하지 않는다, 않겠다라고 선언하기까지 합니다.
이는 긍휼과 자비로 그들을 목양하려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어떤 노력도 거부되었다는 사실을 고스란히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은 자는 죽을 것이고 끊어질 자는 끊어질 것이고 남겨진 자들은 이웃의 살을 먹게 될 것이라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자신이 취하였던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를 꺾어버리는 상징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백성들과 세운 자신의 언약을 무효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연합의 막대기를 꺾어 잘라버리는 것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연합을 무효로 만들기 위해 잘라버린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명하셔서 어리석은 목자의 도구를 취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여 양들은 자신들을 억압하는 포악한 목자를 가지기는 합니다. 악한 목자는 양들을 은총과 연합의 마음을 가지고 목양하는 하나님의 성품과는 전혀 다르게 양들을 맹수처럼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데만 사용하기 급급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십칠 절을 통하여 악한 목자에 대한 심판의 선언을 하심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 칼로 인하여 팔이 마르고 오른쪽 눈이 멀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을 버린 목자를 심판하시며 양떼를 돌보는 데 필요했던 쓸모없는 목자의 신체 기관 역시 쓸모없게 돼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어떤 것인가라는 겁니다. 난해한 본문이었습니다. 좀 해석하기도 조금 어렵습니다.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 관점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은총의 막대기와 연합의 막대기를 꺾어버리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총과 연합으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목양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목양을 받아야 될 그 어린 양들이 목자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길을 가려고 했던 모습을 바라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을 지켜주고 지켜주고 그들을, 그들의 삶을 목양하는 이스라엘의 선한 목자를 양떼들이 버린 결과로서 오늘 본문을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은총과 연합으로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여전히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못된 목자들을 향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칼이 못된 목자의 팔과 눈에 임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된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은총과 연합을 이루어가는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모습을 생각하며 이 하루를 생활해야 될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은총과 연합의 삶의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날 수 있는 우리 삼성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참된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은총과 연합을 이루며 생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엇나가기 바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여전히 은총과 연합으로 이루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교회 리더십을 위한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예배, 선교, 양육, 훈련, 교제의 기둥을 든든히 세워 주님이 바라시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역자와 당회원 중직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성령의 하나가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주일학교 교사들과 청년 리더십들이 말씀 교육과 영혼 사랑으로 무장될 수 있도록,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역자와 교사들이 성령 충만케 하시고 목자의 심정을 부어주셔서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지투지 비전센터의 꿈이 구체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